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허니웰은 이제 양자 컴퓨팅 주식인가요? 엔비디아와 새로운 연결고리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민간 양자 컴퓨팅 기업에 자금이 몰리고 있다. IQM, 큐에이엔티아이엔유엠 등 주목해야 할 기업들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글로벌 기술 시장에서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허니웰과 엔비디아의 양자 컴퓨팅 협력 소식인데요. 과연 허니웰이 이제 양자 컴퓨팅 주식으로 불릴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허니웰의 양자 컴퓨팅 사업부인 퀀티넘이 최근 새로운 자본 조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엔비디아의 벤처캐피털 부서가 투자자로 합류했고 제이피모건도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번 발표로 인해 허니웰은 단순한 산업 장비 기업을 넘어 차세대 기술인 양자 컴퓨팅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모습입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 최고 경영자는 올해 초까지만 해도 양자 기술이 상용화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며 회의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태도가 바뀌며 양자 기술의 잠재력에 대해 훨씬 긍정적인 시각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허니웰과의 협력은 그 변화된 태도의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허니웰은 보도 자료를 통해 퀀티넘이 엔비디아 가속 양자 연구센터의 창립 협력자로서 함께 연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퀀티넘의 비말 카푸르 최고 경영자는 우리는 전략적 기술적 목표를 초과 달성하며 양자 혁명을 선도하고 장기적인 가치를 창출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양자 컴퓨팅이란 무엇일까요? 기존의 컴퓨터가 영과 일로 계산을 수행한다면 양자 컴퓨터는 큐비트를 이용해 훨씬 더 복잡하고 빠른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퀀티넘은 특히 포획된 이온을 이용한 큐비트 방식에 집중하고 있는데 이는 제어가 상대적으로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방식의 신약 개발, 신소재 연구, 화학 물질 설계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혁신을 가져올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어려움도 분명합니다. 모건 스탠리의 분석에 따르면 퀀티넘은 여전히 큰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매출은 약 이천사백만 달러에 불과한 반면 부문 손실은 무려 사억 오천사백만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아직 투자자들의 평가가 조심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퀀티넘은 양자 컴퓨팅 소프트웨어의 사실상 표준을 만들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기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영국에 본사를 둔 이 회사는 특정 하드웨어나 아키텍처에 의존하지 않는 독립적인 양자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으며 이 점이 글로벌 시장에서 차별화된 강점으로 평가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양자 관련 기업들의 성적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디웨이브는 올해 주가가 팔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지만 다른 일부 기업들은 여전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허니웰의 주가는 아직 뚜렷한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소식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허니웰은 여전히 전통적인 산업 기업이지만 이번 퀀티넘을 통한 엔비디아와의 협력으로 양자 컴퓨팅 주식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얻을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당장의 수익보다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중요한 분야인 만큼 앞으로 이 시장의 움직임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세계에서 가장 뜨겁게 주목받고 있는 차세대 기술 투자 흐름, 바로 민간 양자 컴퓨팅 기업에 대한 자금 몰림 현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양자 컴퓨팅은 단순한 미래 기술이 아니라 금융생명공학 신약 개발 등 다양한 산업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혁신으로 주목받아왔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변화가 불의 발견 이후 가장 큰 기술 혁명이 될 수도 있다고 평가할 정도인데요. 이런 전망을 뒷받침하듯 전 세계 투자금이 민간 양자 스타트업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컨설팅 회사 맥킨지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전 세계 양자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 규모는 거의 이십억 달러에 달했고 기업 수는 일 년 사이 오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제 막 시작 단계이지만 그 속도는 가히 폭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사례로는 핀란드 스타트업 아이큐엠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 미국의 벤처캐피털 텐, 일레븐 벤처스가 주도한 투자 라운드를 통해 무려 삼억 이천만 달러를 확보했는데요. 지금까지 총 육억 달러의 자금을 모으며 유럽 시장의 대표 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독일의 라이프니츠 슈퍼컴퓨팅 센터와 미국 오크리지 국립연구소까지 고객사로 확보하면서 국제적으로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유럽 기업 파스칼 피에스큐에이엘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프랑스에 본사를 둔 이 회사는 올해 초 싱가포르 투자사 테마섹의 주도로 일억 유로, 우리 돈 약 천백억 원 규모의 자금을 확보했습니다. 파스칼의 대표 로이크 앙리에는 엔비디아의 연례 개발자 컨퍼런스에 직접 참석하며 글로벌 무대 진출 의지를 보였습니다. 여기에 흥미로운 이름 하나 더 등장합니다. 바로 앨리스 앤 밥 앨리스 앤드 바브입니다. 슈뢰딩거의 고양이에서 착안한 이 회사는 고양이 큐비트라는 독창적인 기술을 개발 중인데요. 오류를 억제하는 방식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최초의 유용한 양자 컴퓨터를 상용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 역시 카타르 투자청과 프랑스 국영투자은행 등으로부터 일억 유로를 확보했습니다. 투자 열기는 미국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스턴의 스타트업 쿠에라 큐이알에이는 알파벳의 구글과 일본 소프트뱅크로부터 이억 삼천만 달러가 넘는 자금을 유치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로써 양자기술 경쟁은 유럽과 미국을 넘어 전 세계적 차원으로 확산되는 모습입니다. 한편 허니웰이 대주주로 있는 퀀티넘 큐엔티아이엔유엠도 주목해야 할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빠르면 내년 초 기업 공개, 즉 아이피오를 추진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양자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분야에서 글로벌 선도 기업으로 꼽히며 아이비엠 같은 거대 기업과도 경쟁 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양자 컴퓨팅 산업은 상장 기업인 아이온큐나 리게티처럼 이미 시장에 나온 회사뿐 아니라 비상장 스타트업들까지 막대한 자금을 끌어들이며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아직 수익화는 쉽지 않지만 투자자들은 이 기술이 가져올 장기적인 잠재력에 베팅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은 민간 양자 컴퓨팅 기업에 대한 글로벌 자금 몰림 현상과 주요 스타트업들의 움직임을 살펴봤습니다. 당장은 수익이 나지 않더라도 불과 십 년 안에 산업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거대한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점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